42장. 그가 나를 데리고 밖으로 나가 북쪽 뜰로 가서 두 방에 이르니 그 두 방의 하나는 골방 앞 뜰을 향하였고 다른 하나는 북쪽 건물을 향하였는데 그 방들의 자리의 길이는 100척이요 넓이는 50척이며 그 문은 북쪽을 향하였고 그 방 3층에 화랑들이 있는데 한 방의 회랑은 20척 되는 안뜰 마주대하였고 다른 한 방의 화랑은 바깥뜰 방석 깔린 곳과 마주 대하였으며 그 두 방 사이에 통한 길이 있어 넓이는 10척이요 길이는 100척이며 그 문들의 북쪽을 향하였으므로 그 위층의 방은 가장 좁으니 이는 회랑들이 말미암아 아래층과 가운데 층보다 위층이 더 줄었습니다. 그 방은 3층인데 뜰에 기둥 같은 기둥이 없으므로 그 위층이 아래층과 가운데 층보다 더욱 좁아짐이더라. 그 한 방의 바깥 담 곧 뜰의 담과 마주대한 담의 길이는 50척이니 바깥뜰로 향한 방의 길이가 50척이며 성전 앞을 향한 방의 100척이며 그 방 아래로 동쪽으로 들어가는 통행구가 있으니 곧 바깥쪽으로 들어가는 통행구더라. 남쪽 골방뜰 맞은편과 남쪽 건물 맞은편에도 방 둘이 있는데 그 두 방 사이에 길이 있고 그 방들의 모양은 북쪽 방 같고 그 길이와 넓이도 같으며 그 출입구와 문도 그와 같으며 그 남쪽 방에 출입하는 문이 있는데 담 동쪽길 어귀에 있더라. 그가 내게 이르되 좌우 골방 뜰 앞 곧 북쪽과 남쪽에 있는 방들은 거룩한 방이라. 여호와를 가까이 하는 제사장들이 지성물을 거기에 먹을 것이며 지성물 곧 속죄와 소제와 속건제의 제물을 거기 둘 것이니 이는 거룩한 곳이라. 제사장의 의복은 거룩하므로 제사장이 성소에 나와 뜰로 들어갔을 때 바깥 뜰로 가지 못하고 수종드는 그 의복을 그 방에 두고 다른 옷을 입고 백성의 뜰로 나갈 것이니라 하더라. 그가 안에 있는 성전 측량하기를 마친 후에 나를 데리고 동쪽을 향한 문을 길로 나가서 사방 담을 측량하는데 그가 측량하는 장대 곧 그 장대로 동쪽을 측량하니 500척이요 그 장대로 북쪽을 측량하니 500척이요 그 장대로 남쪽을 측량하니 500척이요 서쪽을 돌이켜 그 장대로 측량하니 500척이라. 그와 이같이 그 사방을 측량하니 그 사방 담 안 바닥의 길이가 500천이며 넓이가 500척이라. 그 담은 거룩한 곳과 속된 곳을 구별하는 것이었더라. 43장. 그 후에 그가 나를 데리고 문에 이르니 곧 동쪽을 향한 문이라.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동쪽에서부터 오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많은 물소리 같고 땅은 그 영광으로 말미암아 빛나니 그 모양이 내가 본 환상 곧 전에 성읍을 멸하러 올 때에 보던 환상 같고 그발 강가에서 보던 환상과도 같고 내가 곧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렸더니 여호와의 영광이 동문을 통하여 성전으로 들어가고 영이 나를 들어 데리고 안뜰에 들어가기로 내가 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이 가득하더라.
성전에서 내가 하는 말을 내가 듣고 있을 때에 어떤 사람이 내 곁에 서 있더라. 그가 내게 이르되 인자야, 이는 내 보좌의 처소, 내 발을 두는 처소, 내가 이스라엘 족속 가운데 영원히 있을 곳이라. 이스라엘 족속 곧 그들의 과 그들의 왕들이 음행하며 그 죽은 왕들의 시체로 다시는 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그 문지방을 내 문지방 곁에 두고 그 문설주를 내 문설주 곁에 두어서 그들과 나 사이에 겨우 한 담이 막히게 하였고 또 그 행하는 가증한 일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혔으므로 내가 노하여 멸망시켰거니와 이제는 그들이 그 음란과 그 왕들의 시체를 내게서 멀리 제거하여 버려야 할 것이라. 그리하면 내가 그들 가운데 영원히 살리라. 인자야, 너는 이 성전을 이스라엘 족속에게 보여서 그들이 자기의 죄악을 부끄러워하고 그 형상을 측량하게 하라. 만일 그들이 자기들이 행한 모든 일이 부끄러워하거든 너는 이 성전의 제도와 구조와 그 출입하는 곳과 그 모든 형상을 보이며 또 모든 규례와 이 모든 법도와 모든 율례를 알게 하고 그 목전에 그것을 써서 그들로 이 모든 법도와 그 모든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라. 성전의 법은 이러하니라. 산꼭대기 지점의 주인은 지극히 거룩하리라. 성전의 법은 이러하니라. 제단의 크기는 이러하니라. 한 자는 팔꿈치에서부터 손가락에 이르고 한 손바닥 넓이가 더한 것이라. 제단 밑받침의 넓이는 한 척이요 그 사방 가장자리의 넓이는 한 척이며 그 가로 뚫린 턱의 넓이는 한 뼘이니 이는 제단 밑받침이요 이 땅에 닿은 밑받침면에서 아래층의 높이는 두 척이요 그 가장자리의 넓이는 한 척이며 그 아래 측면에서 2층의 넓이는 네 척이며 그 가장자리의 넓이는 한 척이며 그 번제단 위층의 높이는 네 척이며 그 번제하는 바닥에서 솟은뿔이 넷이며 그 번제하는 바닥의 길이는 12척이요 넓이도 12척이니 네모 반듯하고 그 아래층의 길이는 14척이요 넓이는 14척이니 네모 반듯하고 그 밑받침에 뚫린 턱이 넓이는 반척이며 그 가장자리의 넓이는 한 척이니라. 그 층계는 동쪽을 향하게 할지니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 제단을 만드는 날에 그 위에 번제를 드리며 피를 뿌리는 규례는 이러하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를 가까이 하여 내게 수종드는 사독의 자손 레위 사람 제사장에게 너는 어린 숫송아지 한 마리를 주어 속죄 제물을 삼되 네가 그 피를 가져다가 제단의 네 뿔과 아래층 네 모퉁이와 사방 가장자리에 발라 속죄하여 제단을 정결케 하고 그 속죄 제물의 숫송아지를 가져다가 성전에 정한 처소 곧 성소 밖에 불사르며 다음 날에는 흠없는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 제물로 삼아 드려서 그 제단을 정결하게 하기를 숫송아지로 정결하게 함과 같이 하고 정결하게 하기를 마친 후에는 흠없는 숫송아지 한 마리와 떼 가운데에서 흠없는 숫양 한 마리를 드리되 나 여호와 앞에 바쳤다가 제사장이 그 위에 소금을 쳐서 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릴 것이며 7일 동안은 매일 염소 한 마리를 갖추어 속죄 제물로 삼고 그 어린 숫송아지 한 마리와 떼 가운데서 숫양 한 마리를 흠없는 것으로 갖출 것이며 이같이 7일 동안 제단을 위하여 속죄제를 드려 정결하게 하며 드릴 것이요 이 모든 날이 찬 후 제8일과 그 다음에는 제사장이 제단 위에서 너희 번제와 감사제를 드릴 것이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를 즐겁게 받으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44장. 그가 나를 데리고 성소의 동쪽을 향한 바깥문에 돌아오니 그 문이 닫혔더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 문은 닫고 다시 열지 못하리니 아무도 그리로 돌아오지 못할 것은 이스라엘 하나님 나 여호와가 그리로 들어왔음이라. 그러므로 닫아둘지어라. 왕은 왕의 까닭에 안길로 이 문 현관에 들어와서 거기에 앉아서 나 여호와 앞에서 음식을 먹고 그 길로 나갈 것이라. 그가 또 나를 데리고 북문을 통하여 성전 앞에 이르기를 내가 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한지라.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전심으로 주목하여 내게 말한 바 여호와의 성전의 모든 규례와 모든 율례를 귀에 듣고 또 성전의 입구와 성소의 출구를 전심으로 주목하고 너는 반역하는 자 곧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의 모든 가증한 일이 족하니라. 너희가 마음과 몸의 할례를 받지 아니한 이방인을 데려오고 내 떡과 기름의 피를 드릴 때에 그들도 내 성소 안에 있게 하여 내 성소를 더럽힘으로 너희의 모든 가증한 일 외에 그들이 내 언약을 위반하게 하는 것이 되었으며 너희가 내 성물의 직분을 지키지 아니하고 내 성소에 사람을 두어 너희 직분을 대신 지키게 하였느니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스라엘 족속 중에 있는 이방인 중에 마음에 몸의 할례를 받지 아니한 이방인은 내 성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이스라엘 족속이 그릇 행하여 나를 떠날 때에 레위 사람도 그릇 행하여 그 우상을 따라 나를 멀리 떠났으니 그 죄악을 담당하리라. 그러나 그들이 내 성소에서 수종들어 성전 문을 맡을 것이며 성전에서 수종들어 백성의 번제 희생물과 다른 희생물을 잡아 백성 앞에 서서 수종들게 되리라. 그들이 전에 백성을 위하여 그 우상 앞에서 수종들어 이스라엘 족속이 죄악에 걸려 넘어지게 하였으므로 내가 내 손을 들어 쳐서 그들이 그 죄악을 담당하였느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내게 가까이 나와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며 또 내 성물 곧 지성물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그들이 자기의 수치와 그 행한 가증한 일을 담당하리라.
그러나 내가 그들을 세워 성전을 지키게 하고 성전의 모든 수종드는 일과 그 가운데서 행하는 모든 일을 맡기리라. 이스라엘 족속이 그릇 행하여 나를 떠날 때 사독의 자손 레위 사람 제사장들은 내 성소의 직분을 지켰은즉 그들은 내게 가까이 나와 수종을 들되 내 앞에 서서 기름과 피를 내게 드릴지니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내 성소에 들어와서 또 내 상에 가까이 나와 내게 수종들어 내게 맡긴 직분을 지키되 그들이 안뜰문에 들어올 때 나 안뜰문과 성전 안에서 수종 들 때에는 양털 옷을 입지 말고 가는 베옷을 입을 것이니 가는 베관을 머리에 쓰며 가는 배바지를 입고 땀이 나게 하는 것으로 허리를 동이지 말 것이며 그들이 바깥들 백성으로 나갈 때에는 수종드는 옷을 벗어 거룩한 방에 두고 다른 옷을 입을지니 이는 그 옷에서 다 백성의 거룩할까 함이라. 그들이 또 머리털을 밀지도 말고 머리털을 길게 자르게도 말고 그 머리털을 깎기만 할 것이며 아무 제사장인들 안뜰에 들어갈 때에는 포도주를 마시지 말 것이며 과부나 이혼한 여자에게 장가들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처녀의 처녀나 혹시 제사장의 과부에게 장가들 것이며 내 백성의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의 구별을 가르치며 부정한 것과 정한 것을 분별하게 할 것이며 송사하는 일을 재판하되 내 규례대로 재판할 것이며 내 모든 정한 절기에는 내 법도와 율례를 지킬 것이며 또 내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며 시체를 가까이 하여 스스로 더럽히지 못할 것이되 부모나 자녀나 형제나 시집가지 아니한 자매를 위하여 더럽힐 수 있으며 이런 자는 스스로 정결하게 한 후에 7일을 더 지낼 것이요 성소에서 수종들기를 위해 안뜰과 성소에 들어갈 때에는 속죄제를 드릴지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에게는 기업이 있으리니 내가 곧 그 기업이라. 너희는 이스라엘 가운데서 그들에게 산업을 주지 말라. 내가 그 산업이 됨이라. 그들은 소제와 속죄제와 속건제의 제물을 먹을지니 이스라엘 중에서 구별하는 드리는 물건은 다 그들에게 돌리며 또 각종 처음 익은 열매와 너희 모든 예물 중에 각종 거제 제물을 다 제사장에게 돌리며 너희가 또 철 밀가루를 제사장에게 주어 그들에게 내 집에 복을 내리도록 하게 하라. 새나 가축이 저절로 죽은 것이나 찢겨서 죽은 것은 다 제사장이 먹지 말 것이니라. 45장. 너희는 제비를 뽑아 땅을 나누어 기업으로 삼을 때에 한 구역을 거룩한 땅으로 삼아 여호와께 예물로 드릴지니 그 길이는 25,000석이요 넓이는 10,000척이라. 그 구역 안 전부가 거룩하리라. 그곳에서 성소에 속할 땅의 길이가 500척이요 넓이가 500척이니 네모가 반듯하여 그 외에 사방 50척으로 전원이 되게 하되 그 측량한 가운데의 길이는 25,000척의 넓이는 10,000척을 측량하고 그 안에 성소를 둘지니 지극히 거룩한 곳이요.
그곳은 성소에서 수종드는 제사장 곧 하나님께 가까이 나와서 수종드는 자들에게 주는 거룩한 땅이니 그들이 집을 지을 땅이며 성소를 위한 거룩한 곳이라. 또 길이는 25,000척을 넓이는 10,000척에 측량하여 성전에서 수종드는 레위 사람에게 돌려 그들의 거주지로 삼아 마을 20을 세우게 하라. 구별한 거룩한 구역 옆에 넓이는 5,000척의 길이는 25,000척에 측량하여 성읍의 기지로 삼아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돌리고 드린 거룩한 구역과 성읍의 기지된 땅에 좌우편 곧 드린 거룩한 구역의 옆과 성읍의 기지 옆의 땅을 왕에게 돌리되 서쪽으로 향하여 서쪽 국경까지 동쪽으로 향하여 동쪽 국경까지니 그 길이가 구역 하나로 서로 같을지니라. 이 땅을 왕에게 돌려 이스라엘 가운데 기업으로 삼게 하면 나의 왕들이 다시는 내 백성을 압제하지 아니하리라. 그 나머지 땅은 이스라엘 족속에게 그 지파대로 줄지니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스라엘의 통치자들아, 너에게 만족하리라. 너희는 포악과 겁탈을 제거하여 버리고 정의와 공의를 행하며 내 백성에게 속여 빼앗을 것을 그칠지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공정한 저울과 공정한 에바와 공정한 밭을 쓸 것이니 에바의 밭은 그 용량을 동일하게 하되 호멜의 용량을 따라 밭은 10분의 1 호멜을 담게 하고 에바도 10분의 1 호멜을 담게 할 것이며 세겔은 20게라니 20세겔과 25세겔과 15세겔로 너희 만회가 되게 하라. 너희가 마땅히 드릴 예물은 이러하니 밀 한 호멜에서 6분의 1 에바를 드리고 보리 한 호멜에서도 6분의 1 에바를 드리며 기름을 정한 규례대로 한 고르에서 10분의 1 반을 드릴지니 기름의 반을 만하면 한 고르 셋반 곧 한 호멜이며 또 이스라엘의 윤택한 초장에 가운데 200마리에서는 어린 양 한 마리를 드릴 것이라. 백성을 속죄하기 위하여 그것들을 소제와 번제와 감사제물로 삼을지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땅 모든 백성은 이 예물을 이스라엘 군주에게 드리고 군주의 본분은 번제와 소제와 전제를 명절과 초하루와 안식일과 이스라엘 족속의 모든 정한 명절에 갖추는 것이니 이스라엘 족속을 속죄하기 위하여 이 속죄제와 소제와 번제와 감사 제물을 갖출지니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첫째 달 초하룻날에 흠없는 숫송아지 한 마리를 가져다가 성소를 정결하게 하되 제사장이 그 속죄제 희생제물에 피를 가져다가 성전 문설주와 제단 아래층 네 모퉁이와 안뜰 문설주에 바칠 것이요 그달 7일에도 모두 과실범과 모르고 범죄한 자를 위하여 역시 그렇게 하여 성전을 속죄할지니라.
첫째 달 14일 날에는 유월절을 7일 동안 명절로 지키며 누룩 없는 떡을 먹을 것이라. 그날에 왕은 자기와 이 땅 모든 백성을 위하여 송아지 한 마리를 갖추어 속죄제를 드릴 것이며 또 명절 7일 동안에는 그가 나 여호와를 위하여 번제를 준비하되 만 이레 동안에 매일 흠없는 숫송아지 7마리와 숫양 7마리이며 또 매일 숫염소 한 마리를 갖추어 속죄제를 드릴 것이며 또 속죄를 갖추되 숫송아지 한 마리에는 밀가루 한 에바요 숫양 한 마리에도 한 에바며 밀가루 한 에바에 기름 한 힌씩이며 일곱째 달 여섯째 달 날에 7일 동안 명절을 지켜 속죄제와 번제제와 그 밀가루와 기름을 드릴지니라.